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스토리에 우리 집이 보이다니. 효천지구 사나 보구나. Long time no see. 사리 들리셨대요. 사리가 조금 갑자기 들렸어. 오빠 어디 가요? 가족이랑 드라이브. 병찬이 어디가 어디 가니? 가족이랑 드라이브 가고 있어요. 가족들이랑 엄마 생일 기념 밥 먹고. 오늘의 TMI? 오늘 TMI 없는데 오늘은 너무 이른 시간인데? Where are you going? Vacation이라 해야 되나? 응, vacation이지. 축하드린다고 전해줘. 알겠어. Happy happy. 오빠 어디 가냐고? 드라이브 가요? 왜 이렇게 귀엽지? 아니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밖에. 드라이브 갔다 와서 밤에 친구들 만나려고요. 객사나 가고 내일은 또 한옥마을이랑 가서 구경도 하고. 연못 촬영 중이냐고요? 연못 촬영 중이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Good day. How are you other members? I don't know. CBC. Take care. Take care of you. 눈썹 귀여워. 눈썹이 좀 자랐어 다시 또. 오빠 귀여운. 고마워. 병찬 왜 이렇게 귀엽냐고? 나도 모르겠네. 안녕 병찬이 안녕. 오늘 스케줄 없어요? 오늘 엄마 생일 기념 내려왔어요. 어디가? 선유도 맞나? 아마도 군산 가요? 군산.
I'm from Indonesia. Hi. I miss you. How are you feeling today? I'm feeling good. Have a nice day. You too. I got you. I got a phone, Yes, grape aid. Green grape aid. 밥 먹었어요? 어, 밥 먹고 왔어요. 병찬이 눈동자 진짜 같다. 진짜, 진짜, 진짜 같다고? Yeah, it's real my eyes. 비니 셀카? 비니 셀카? You're so beautiful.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arry me.
비 내리는 날에 우산이 돼주고 더운 날엔 바람이 될게.
What are you doing? I'm doing drive. Hola. 병찬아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 응, 응. 안녕. 비니 안 더워? 내가 모자를 세 가지를 챙겨왔는데 여기에 어울리는 게 그냥 비니밖에 없더라고. 아, 슬기로운 의사생활 꼭 봐요. 너무 달달하더라.
해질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It's life, crochet, and we don't stop. 오빠 노래 추천해줘.
요즘 노래 나 슬기로운 의사생활, 미도와 파라솔 곡들 듣고 있고, 요즘 그냥 최신곡들 좀 듣는 것 같아요. 요즘 최신곡들? 병찬이 짱. 아니야. 고마워. 어디 아파요? 하나도 안 아픈데? 멀쩡해. I'm not sick. Where are you going, 오빠? I'm going to the drive with my family. What's your favorite song? What's your favorite song? All of them. 아, 뭐 하는 거야, 형? 뭐해? 병찬아 보고 싶어. 나도. I miss you, 병찬. You too. I miss you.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 나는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어. Hi baby. Hi baby. Do you like 아이유? 아이유 선배님 굉장히 좋지. 아이유 선배님 노래 너무 좋아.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 동그란 햇살에 재채기 할까 말까.
가사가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오늘 TMI가 뭐냐고? 오늘 TMI가 없어요. 너무 이른 시간이야. Very early time. 너무 이른 시간이야 지금 나한테는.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맛있는 거 어제 많이 먹고 있죠. 어제부터 해서 오늘까지도. Picture time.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고
영찬아, 와 진짜 옛날 시골길 느낌. 하울라, 크로셰, 양니도 we don't stop. 딤플. 립밤을 못 챙겼어, 립밤을. 립밤을 못 챙겼어. 제일 좋아하는 꽃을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오늘 약간 래퍼 같다고? 뭔가 바뀌었다고? 뭔지 모르겠네. 오늘 좋은 시간 보내라고 알겠어. 병아리 어디 가냐고? 드라이브. 어제부터 바쁘게 지내고 있죠. 어제도 말다시피 어제는 그냥 운동하고, 어제 운동하고 이제 어제까지 다이어트 식단 좀 하다가 이제는 지금 다이어트 한 지 3개월 정도? 3, 4개월 정도 됐는데 몸무게도 10kg 빠지고 체지방률도 원래 15%였는데 지금 4%대? 3, 4%대 나오니까 어제까지 다이어트 식단하고 어제 밤에부터 오늘까지 좀 지금 간단하게 그냥 편하게 먹고 있지. 10kg 뺐다, 10kg.
마시는 거 청포도 에이드. 10kg 뺐다 하더라고 내가. No diet please. Okay, don't worry. 그리고 어제 의상 피팅하면서 bulk up 할 거 생각하니까 옷도 조금 크게 사고 크게 하고 4퍼 때까지 내렸어요 지금. 원래 몸무게도 75에서 65로 내리고 그 다음에 체지방률 15%였는데 지금 3에서 5%대 정도? 그 정도는 지금 나오고 있어요. 몸무게는 뭐 그냥 바로 뺄 수 있는데 유산소만 많이 하면요 충분히. 지금 이제 여기서 근육을 좀 키울 거라 이제 그러면서 간단하게 피팅하고 왔죠. 그냥 필요한 것들 좀 사고. 그 bulk up이 옷에 쿠키 뭐냐고? 쿠키가 있어? 어디? 다이어트 이제 거의 안 해. 조금씩은 조금씩 하면서. 쿠키가 어디 있어 옷에? 쿠키 없는데? 쿠키가 있어? 나 진짜 내가 쿠키 먹은 거 들켰나 싶었어. 나 프레즐 먹었거든. 내가 어제 또 쇼핑하면서 내가 조금 좋아하는 거 브랜드 보러 가려는데 브랜드가 없더라고. 그 백화점에는. 시계 보러 가려는데 그 브랜드가 없었어. 강남점에 있었어. 명동 다른 데랑. 진짜. 시간이 너무 타이트해서 보러 가진 못했는데 다음에 갔다 와야지.
안녕하세요. 안녕. 전주 언제까지 있을 거야? 모르겠네요. 좀만 이따 올라가야죠. 스케줄 하러 가야 되니까. 또 할 건 해야 되니까 나도. 영어 잘하는 법? 영어 잘하는 법 없어요. 저도 어릴 때 배우던 거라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점심 메뉴 추천. 이번에 고구마 치즈 떡볶이가 나왔더라고. 그거 추천해줄게. 나도 먹어보고 싶은데 한번 먹어줘요. 어떤가? 뒷머리 안 기르는데? 뒷머리 잘랐는데요? 오빠 안녕 안녕. 딱 2시까지만 해야겠어요. 딱 2시까지만. 이거 비비의 사랑해 나도. My shadow like a BBS. I love 병찬. Hi, 안녕하세요. 아, 이모티콘도 있더라 이거. 이모티콘 한번 해보고 싶었어. 뭐야 이거? 뭐야? 확인만 해보고 싶은 거지 하고 싶진 않은데. 오, 신기한 거 많아. 없는 게 더 낫다. <laughs> 다 이상해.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날씨가 엄청 화창해. 너무 좋아 날씨. Good weather. 병찬한테.
어디 가세요? 드라이브 가고 있어요. 드라이브.
갈수록
Are you okay? Take care. I love you. We love you so much from the Philippines. Thank you so much. 오빠 왜 소리 안 나와? 나오는데? 아, 몰라. 뭘 몰라? 밥 먹었어? 밥 먹었죠. 귀여워. 너도. 기말고사 잘 보게 해주세요. 잘 볼 수 있을 거야. 해보고 싶은 머리색? 모르겠네. 요새 염색은 딱히 하고 싶지 않아서. 요새 빠진 거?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는 거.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다 꿈에 젖어.
하트. 오빠 어디 갔어요?
Hometown 왔어요, 집에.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I'm going to use Google Traditional Watch out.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the drive with my family. 모자 너무 이쁘다. 고마워. 윙크. 벌써 2시네. 다음번에 오도록 할게요. 이만 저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러 갈 테니. See you next time, everyone. 나중에 봐요, 여러분. 빠이빠이.